최근 국내 시장이 강력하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뭐 미국 증시에서도 뭐 반도체 관련주들은 폭락을 했고요. 우리 증시도 지금 힘도 없고 트럼프 리스크를 해가지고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진 상태고요. 그 와중에 움직이는 종목들을 한번 살펴봤어요. 뭐 트럼프 관련주죠. 우크라 재건주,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주, 그리고 남북경협 이렇게 한번 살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기술 투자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와 머니트리 뭐 같은 종목처럼 혼자 단독으로 움직일 수는 없죠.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면서 같이 움직일 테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현재 전저점 위에서 올라와서 지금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 있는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로 전저점을 이탈하고, 전저점을 이탈하고 올라왔으면 다시 그 밑으로 깨져 내려가면 안 됩니다. 물론 상승을 주도하고 강력한 상승이 있고 난 다음에 하락할 때는 반드시 깨져 내려갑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있는 초반에서는 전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거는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이 점 유념하시고요. 데모 또 마찬가지입니다. 전저점 부근에서 살짝 올라왔고요. 아직 시세를 낸 모습은 아니에요. 에스와이 재건주, 재건주죠. 마찬가지 살짝 올라왔습니다. 살짝 올라와서 밀려있는 구간이고요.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는 좀 무겁죠. 종목이. 현대인프라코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동일 고무벨트, 그나마 이 종목이 좀 괜찮습니다. 전저점 부근에서 살짝 올라와서 그 위에서 살짝 조정받고 조정받고 내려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전저점도 가깝고요. 그렇다고 시세를 확실히 강력하게 내준 것도 아니고요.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지금은 또 남북 경협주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대부분 일정 부분 전저점을 이탈한 후에 올라온 모습이고요. 상승 초기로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법은 없죠. 항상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전제하에 항상 방어적인 자세로 취하면서 종목에 접근해야 됩니다. 제이에스티나 정말 오래간만에 봅니다. 신원, 뭐 이 종목은 그나마 좀 실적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아난티, 그리고 푸른기술. 푸른기술도 이대로 죽나, 나는 여기서 끝났다, 이제는 전저점도 이탈하고 내가 갈 길은 어딘가 했는데 트럼프가 살짝 살려줬어요. 그럴 때 이 구간을 깨고 내려가면 안 되겠죠. 얘는 일단 관심은 가지고 봅니다. 중요한 게 이제 부산산업. 부산산업은 지분 분석을 한번 봤어요. 오십일 점 칠오 퍼센트. 이 종목의, 이 종목의 시총이 지금 현재 칠백사십팔억인데 그 전에 한 오백억 중반대 정도 됐었겠죠. 오늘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었으니, 올라왔으니까요. 그러면 세력으로 치면은 대주주 지분 빼고 뭐 홀딩된, 원래 기본적으로 깔려있던 홀딩돼 있던 지분 빼고 나면 한 이백억에서 이백오십억이면 얼마든지 컨트롤하면서 종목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돈 이백억 정도를 들-, 들고 들어와서 다섯, 여섯 배 해먹고 나가면은 얘들은 정말 thank you 아닐까요? 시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시간에서도 칠 점 육삼 퍼센트 상승, 상승했고요. 칠만 육천이백 원 부-, 칠만 이천, 칠만 육천이백 원 부근이면 이 부근입니다. 시간에서도 강세고 뭔가 좀 장사를 해보겠다는 의지가 좀 강력한 것 같아요. 세력은 확실하게 들어온 것 같고, 그러나 아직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기는 부담이 있습니다. 부담감이. 왜냐면 아직 대선 레이스 기간이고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북한에 있는 저 돼지한테 잉크를 보내, 보내면서 뭐 사랑해 그런 것도 아니고, 이 상태에서 바로 올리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아마 그대로 올렸으면 이 매물을 다 두들겨 맞으면서 내려올 것 같으니까 아무래도 좀 잔머리를 좀 쓸 것 같은데, 일단은 시간의 강세이니까 나 좀 쫓아와줘 뭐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나 좀 쫓아와줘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고요. 그냥 가면 어쩔 수 없지만 아마 좀 눌림목을 이 구간에서 이렇게 눌림목을 주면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항상 직전 고점이나 직전 고점이나 이 부분이죠. 전, 전고점, 그리고 직전, 여긴 전고점이고 그 위에 또 전고점이 하나 있으면 얘는 직전 고점이고 얘가 이제 전고점이 되는 거죠. 항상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가 좀 위험한 구간이에요. 항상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전고점 돌파하고 죽어요. 왜 그럴까요? 그건 개인들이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죠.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면 매물을 다 흡수했다. 막연하게 외워서 그래요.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물량을 두들겨 팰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 개인들이 좋아하니까. 따라올 걸 예상을 하니까 두들겨 패는 거죠. 자, 이제 간다. 전고점 돌파했어. 매물 다 먹었어. 다 간다. 설마 요만큼 올라오려고 얘들이 전고점 돌파했겠어? 라고 생각하는 거죠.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죠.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겁니다. 항상 눈을 까 뒤집고 봐야 되는 거죠. 차트는. 왜 그럴까? 자, 다음 종목은 아난티 있는데, 아난티는 좀 무거워요. 얘는 좀 무겁죠. 시총이 좀 올라왔으니까 뭐 오천억대예요.
대북주에다가 남북 경협에다가 장난치려고 뭐 한 여기서 지분 비율도 보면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이거 작업하려고 한 이, 삼천억, 이, 삼천억 정도 들고 와서 연속으로 막 보낼 만한 세력은 아직 없을 것 같아요. 현재 위치로는. 뭔가 확실한 테마가, 확실한 테마가 생겨야죠. 다시 북한에다가 다시 뭐 건물을 짓는다든가 뭐 관광을 뭐 다시 연다든가 뭐 그런 경우 아니면 세력이 바쁩니까? 당장 해먹고 기대감에 의해서 좀씩 먹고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아직 시간은 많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 종목들은 현대 엘리베이, 현대 엘리베이터죠. 대우 에이엘. 현재 보면은 이 종목은 살짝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좀 부담스럽죠? 이렇게 올라가면. 왜냐면 밑에가 이렇게 허당이잖아요. 밑에가 허당이기 때문에 살짝 부담스럽고, 떨어지면 이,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얘는. 물론 실적도 중요하죠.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더 성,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보지만은. 자, 여기까지입니다.